이슈뉴스 김 하 늘, 바람이 분다 출연 확정, 감우성과 감성 로맨스 기대. 사진는 sidusHQ 제공. 배우 김하늘이 감우성과 감성 로맨스를 펼친다. 이십일일 소속사 sidusHQ 측은 김하늘이 제이티비씨 드라마 바람이 분다 출연을 확정했다 고 밝혔다. 바람이 분다는 이별 후에 다시 사랑에 빠진 두 남녀가 어제의 기억과 내일의 사랑을 지켜내는 로맨스를 그린다. 김하늘은 극중 이별의 끝에 다시 사랑과 마주하는 인물 이수진 역을 맡아 섬세한 감정 연기와 감성으로 풀어나갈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그는 지난 이천십육 년 드라마 공항 가는 길을 통해 애틋하고 서정적인 멜로 연기로 큰 호평을 받은 바 있어 이번 작품에서 보여줄 새로운 모습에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한편 바람이 분다는 으라차차 와이키키 후속으로 오는 오월 방송 예정이다. 슬래시 씨에이치오제이더블유 영영 밑줄 에스티에이알 골뱅이 에프엔엔이더블유에스 점 씨오엠 에프엔 스타 조정원 기자 저작권자 파이낸셜.